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창묵 목사.
이충근 목사입니다.
온라인 예배 언제 끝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요. 끝날까요?
<laughs> 이미 온라인 예배에 관심이 없거나 안 하시던 교회들도 전부 다 온라인 예배를 시, 시도했고 이미 어느 정도 익숙해진 상황이고, 그동안에 인터넷이나 온라인에 그 무관심했던 분들, 그 효과에 대해서 의심스러워했던 분들도 어느 정도 그 효과를, 어, 그 혜택을 보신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어느 정도 축소되기는 할지라도 사라지진 않, 않지 않을까, 없어지진 않지 않을까. 더 많은 예배들이 올라오니, 온라인에 올라오지 줄어들지, 주, 줄어들기는 쉽지 않겠다 싶습니다.
음, 사실 이제 초기에 온라인 예배를 막 시작하려고 할, 했을 때 개척교회들은 온라인 예배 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인적 자원도 없고 또 기자재도 없다. 뭐 그런 핑계들이 많았었죠. 뭐 핑계라는 표현보다는 이유, 그런 이유에서. 근데 이제 큰 교회들은 인적 자원, 이제 촬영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많이 있었고 또 이제 장비도 많이 있었죠. 기성교회에 어, 예배를 중계하던 그 방송 시설들이 다 갖춰져 있었거든요. 음향 시설도 갖춰져 있었을 뿐만 아니라 영상 시설도 갖춰 있었기 때문에 녹화를 했었고 그 녹화된 영상을 어, 기성교회도 홈페이지에 다 업로드를 하고 있었던 경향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이제 온라인 예배가 실행되면서 그 영상, 녹화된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돼서 실시간 중계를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진행을 했던 겁니다. 사실 기성교회에서 이전에도 실시간 스트리밍 영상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비는 다 갖추고 있었어요. 어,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었고, 사실은 몇 번의 클릭으로 몇 번의 그 조작을 통해서 바로 실시간 예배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으나 그렇게 하지 않았었던 거죠, 기존에. 그런데 장비를 이미 오래전부터 갖추고 있었던 대형 교회들이 실시간 예배 중계를 하려는 의지가 없었었단 말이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실시간 중계를 해야 될 만큼 실시간으로 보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죠.
음.
왜냐하면 교인들이 다 교회에 나왔기 때문에 그 예배실 안에 다 있었기 때문에 굳이 실시간으로 중계를 볼 필요는 없었던 모양이죠. 근데 지금은 시대가 좀 바뀌었어요. 코로나십구 이후로 개척교회뿐만 아니라 대형교회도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강요된 세, 세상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온라인 예배를 시작했는데 사실 개척교회는 늦게 시작했어요. 오히려. 어, 그래서 이제 뭐 인적자원 그리고 장비가 없었다. 근데 사실은요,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온라인 예배 또는 실시간 스트리밍 예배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고 딱 하나만 있었으면 됐어요. 우리가 늘 다 들고 다니는 핸드폰, 스마트폰 하나로 실시간 스트리밍, 중계, 영상 중계 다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목회자 한 사람만 있었어도, 그러니까 가족이 없었어도 목회자 한 사람이 스마트폰을 앞에다 켜놓고 자기가 여기 서서 시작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다 가능해요, 사실은. 마음만 먹으면 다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근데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이유는 볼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관심도 없었죠.
예.
음.
근데 코로나가 터진 이래로 모든 교회가 온라인 예배를 강요도 받았지만 강요보다 또 좀 더 다른 표현으로는 필요성을 깨닫게 된 거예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수밖에 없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 그러니까 지금은 다들 집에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교회를 나올 수 없는 필연적인 상태였지만 그 전에도 교회를 자유롭게 나오지 못하는 몇몇의 사람들은 있었다는 거예요. 존재하고 있었다는 거죠. 뭐 몸이 불편한 사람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다른 이유로 어, 아픈 사람도 있었을 테고, 그래서 못 나왔던 사람들이 온라인 예배를 쉽게 접할 수가 있게 됐다는 겁니다, 지금은. 그래서 어, 지금은 온라인 예배가 보편화되어진 상황이고요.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한번 시작된 거는 시작된 분위기 자체는 어려웠지만 시작되고 나서는 없어지기는 상당히 어렵다. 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 사실 그 뭐 장비나 관심이 떨어졌을 뿐이지 실제로 하는 건 어렵지 않았, 않았었거든요. 지금도 실-, 어렵지 않고. 그러니까 뭐 짧게는 몇 분만 투자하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스트리밍을 할 수 있는데 굳이 뭐 그거 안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뭐 그렇지 않아도 설교문도 올리고 뭐 이런저런 것도 올리고 교회 알리려고 별짓을 다, 아, 이게 말, 말 표현이 좀 그러네요. <laughs> 네. 그렇게 열심히 했었는데, 어, 그런 분들이 뭐 그거 좀 더 하는 거 어려워하겠습니까? 아마 없어지지 않을 거고 계속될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더더구나, 어, 성도들 입장에서는 굳이 교회에 출석하지 않아도 예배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이미 자리 잡았기 때문에, 어, 그 생각 자체를 변화시키기는 이제 쉽진 않을 겁니다.
좋은 건 아니죠?
그런가요?
<laughs> 아, 모이기에 힘써야 되는 교회인데 지금 뭐 온라인 예배를 강요한다기보다는 온라인 예배가 이미 어느 정도 정착이 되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모이는 예배로 전부 회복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겠죠. 물론 코로나십구 사태가 다 끝나면 다시 모여서 공동 예배를 드리고 싶다라는 여론조사는 있다고는 해요. 근데 못 나오니까 아쉽고 서운하고 더 모이고 싶은 간절함이 있는 것이지, 막상 모이게 될 때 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에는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더구나 그렇지 않아도 익명의 그리스도인 뭐 그런 얘기가 많이 있었어요. 뭐냐면 교회 다녀도 다니는, 다니는 듯 안 다니는 듯, 사람들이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 모르게 다니는 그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굳이 그 교회에 찾아가지 않아도 내 집안에서 그 예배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한다면 굳이 찾아가려고 할까요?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보면 이제 케이블 방송 통해서 리모컨으로 돌려서 대형교회 예배 중계를 볼 수 있었던 채널들이 워낙 많았잖아요.
음.
지금도 물론 그런 채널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이제 그 채널하고 또 이 지금의 유튜브 온라인 방송하고 뭐 다를 바는 없어요. 사실은 뭐 방송에서 하는, 방송국에서 하는 좀 소위 말하는 퀄리티가 있는 영상 편집된 그것을 본 것이 다를 뿐이지, 지금 뭐 스마트폰으로 하는 내지는 컴퓨터로 편집해서 보여주는 그 좀, 어, 방송국만한 편집은 아닌 그런 영상을 보더라도 사실은 퀄리티가 조금 달라서 그렇지 분위기가 다르거나 전혀 다른 그런 매체는 아니라고 봐요. 온라인으로 다 모든 것이 가능해지고 있는 시대니까요. 그러니까 리모컨만 돌리면 언제든지 다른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수 있는 시대가 지금 되었다는 거죠.
근데 이쯤에서 고-, 정말 고민이 될 문제는 온라인 예배가 계속되느냐 되지 않느냐 보다는 이게 신앙생활에 정말 도움이 될까? 우리가 신앙, 신앙이 이전보다 더, 어, 성숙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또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매체가 온라인 예배냐, 그만큼 더, 어, 말씀에 집, 그 마음을 쏟을 수 있느냐, 찬양할 때 공감이 되느냐, 이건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 같은 찬양이라도, 어, 조, 조금 연주, 연주하는 능력이 떨어져도 피아노로 직접 그 소리를 들으면서 하는 찬양하고 연주기로, 반주기로 하는 찬양하고는 굉장히 사뭇 다르거든요, 저는. 근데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앞으로의 온라인 예배가 우리의 신앙생활에 얼마나 큰 영향을 줄지, 앞으로 기독교 문화가 얼마나 더 퇴색할지 사실 많이 걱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함께모여서 예배한다라는 의미에서 볼 때는 온라인 예배보다 그냥 공동체 예배가 훨씬 더 의미는 깊다고 볼 수 있고요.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사실 예배라는 것도 신앙에 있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의 상호 교통하는 소통의 어떤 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믿음의 고백을 다른 사람이 볼 수도 있고 또 그것이 신앙 표현의 어떤 한 장이 될 수 있어서 서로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게 예배 시간이었다고 한다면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온라인 예배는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피드백이 가능하지가 않죠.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것이 가능 안 하고 좀 단답으로 얘기하자면 그냥 방송인 거죠. 그러니까 보기만 할 수 있지 그 예배를 참여한다고 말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뭐 요즘 온라인 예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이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예배를 가지고 있는 한계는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소통이 쉽지 않다는 부분은 어쩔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원활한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사실은 온라인 예배는 주가 돼서는 안 되고 보조적인 입장에서는 계속 유지되는 것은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공동체 예배가 있고 사람들이 모여서 한 예배를 드리도록 권유하고 또 정말 피치 못하게 할 수 없는 경우 또는 그 예배의 말씀을 다시 한번 어, 재, 재해석하고 재감동을 느끼기 위해서 들었던 설교를 다시 듣는 입장에서는 온라인 예배도 굉장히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은 들어요. 다만 어, 오프라인으로 함께하는 예배 시간이 아닌데 온라인 예배만 달랑 드린다면 많이 아쉬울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렇든 저렇든 내 신앙이 온전히 지켜지고 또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방향성이 늘 언제나 똑같다면 뭐 온라인 예배를 드리든 현장 예배를 드리든 뭐 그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만약에 거기에 좀 불균형이 생기기 시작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현장으로 가시는 게 긍정적일 거라고 봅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온라인 예배 많이 드리고 계신데 언제 끝이 날까요? <laughs> 뭐 끝이 나지 않더라도 어, 온라인 예배도 예배이기도 합니다. 다만 어, 이 손을 잡고 함께 터치하는 그런 예배가 속히 회복되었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요. 여전히 온라인 예배도 끊임없이 계속 존재해서 계속 상호 도움이 되는 그런 예배였으면 좋겠습니다.
내게로 와서
자, 좋은 예배 빨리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봄의 향기를 담은 그대를 보며 그냥 웃음만 짓게 돼. Don't know what to say. You are just like one spring day. 설레임을 주는 걸 언젠가부터였을까. 기다림의 끝.